시니어가 반판 따끈한 칼국수 레시피. 여러분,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특히 좋아하는 따끈한 칼국수를 소개해 드릴게요. 쫄깃한 면발과 깊은 국물 맛, 거기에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반하지 않을 수 없죠. 재료 소개. 밀가루 2컵, 물 반컵, 소금 약간, 칼국수 면, 멸치, 다시마 시원한 육수, 애호박 1개, 감자 1개, 양파 반개, 대파 조금, 마늘 3쪽, 국간장 2스푼, 소금 조금. 시니어분들께 부담 없는 담백한 재료로 구성했습니다. 조리 과정. 1. 면 반죽. 밀가루에 소금과 물을 넣고 10분 정도 반죽한 뒤 비닐에 싸서 30분 정도 숙성시켜주세요. 영상엔 손으로 반죽하는 모습 클로즈업. 2. 육수 내기. 냄비에 물을 붓고 멸치와 다시마를 넣어 15분 끓여줍니다. 깊고 시원한 국물이 비밀이죠. 3. 채소 손질. 애호박, 감자, 양파를 채 썰고 대파와 마늘도 잘게 다져 넣어주세요. 4. 면 썰기. 숙성된 반죽을 밀대로 얇게 밀고 칼로 일정하게 썰어줍니다. 바로 칼국수 면이 완성됐네요. 5. 끓이기. 끓는 육수에 채소를 먼저 넣고 감자가 익을 즈음에 면을 풀어 넣어줍니다. 국간장과 소금으로 간을 맞추면 끝. 마무리 and 시식. 보글보글 끓는 칼국수, 국물은 시원하고 면은 쫄깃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드시기에 소화도 잘 되고 부담 없는 맛이에요. 한 그릇 드시면 몸도 따뜻해지고 마음도 든든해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시니어가 반한 칼국수 레시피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은 칼국수에 어떤 재료를 넣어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